문 열어.
아 맞다. 저 고치고 있는 데라 까먹고 있었어요. 아유 기다려 보세요. 음.
문 열어.
으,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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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
One minute later.
문 열어.
<laughs> 오,
<laughs>
너무 좋더라.
잔님
와우.
오늘 왜 이렇게 신났어요?
지린다.
짜잔.
아, 맞다. 이거 어제 육만 얼마야?
맞아, 육만 얼마 있다고.
좋네.
돈, 돈 많으면은 나 뭐야
겔, 아유, 사고 싶은 거 다 사.
낚싯대 사고 싶은데. 엄마 나 낚싯대.
아유, 사. 우리 아들 사.
가방 사러. 아, 이거 시끄러워.
기다려.
이거 편집할 때마다 시끄러웠어. 너, 너 아웃.
어?
근데 저거 시끄럽긴 했어.
겁나 아파.
엄마가 다 사줄게 오늘.
오케이. 나 혼자 가방 업그레이드 다 해버려.
안 돼요.
일로 와. 아니 머리카락 돼요.
<laughs> 너는 안 돼.
남은 것도 다 없애버릴 거예요.
게임 안에서 다 사줄게.
<laughs> 루이비통 사야지.
<laughs> 아들 그거 그거는 그 우리 집을 가문을 없앨 생각이야 아들?
루이비.
<laughs> 그치.
<laughs> 아 풍비박산하려고?
풍비 박살 나겠는데 이거?
빚을 짐으로써 일을 하는 맛을 더 늘린다는 느낌.
응 그러려고 아들. 음. 음. 아들 한 나랑 십
이게 뭔 소리야? 이게 무슨
왜 이래?
년치 일하자.
이거?
<laughs> 광클 중.
뭘 광클이야? <laughs>
<laughs> 그 뭐 산다 임마. <laughs>
맞아. 저희 성검 필요해졌어요.
왜요?
미이라가 성검에만 죽어요.
네? 이 성전사가 그거였음?
다 사준다고? 게임 안에서. 응.
아 뭐야 이거 메리트가 있는 거였네?
네, 나중에 써야 돼.
가자. 가.
가방 삽시다.
어, 나이스.
가방.
저 저거는 사면 안 돼요. <laughs> 오
까비.
하하하하.
우리 이제 이만 원 남아가지고.
오만 골드라서 못 사요.
어, 근데 진짜 광클 했으면 샀겠는데 저거?
맞아.
딱 육만 원이라.
못 사, 못 사. 아이씨. <laughs> 이 사람만.
까비 까비.
나
조금만 더 지나면 또 돈 많아지겠다.
근데 미라가 어디서 나옴?
미라 그
아 맞아.
다른 마을.
버스 타고 가는 곳.
<clears throat> 버스를 타러 가야 돼요?
근데 저희 지금 못 가요. 죽어요 거기.
잔님, 마루랑 하트 몇 개예요?
방석을 구워볼까요?
지금 여섯 칸이에요.
언니를 따라가요.
여섯 칸이라고요?
<gasps> 잔님 여섯 칸이나 돼요? 내가 세바스찬이랑 다섯 칸인데?
네.
아니, 아니.
나는 일 편 반심이니까.
아니, 셰인이랑 여섯 칸 반.
음,
곧 일곱 칸.
나는
당신 몇 명을 걸치고 있는 거야?
나는 아직 한, 단 한 명의 사람도 세 칸을 넘어간 적이 없는데 이 사람들 나만 일했네 이거.
<laughs>
<laughs> 아.
에이치피만 엄청 올려주는 요리 그런 거 없나?
있죠? 한 번 먹고 끝내게.
스태미너는 딱히 예, 스태미너 딱히 상관없는데 에이치피가 많이 부족해서.
<unintelligible>
열받지 않아 걔?
어?
아 진짜 계열받네 저.
뭐야? 별을 본다. 어?
이벤트?
왜 왜?
마루 마루 이벤트다.
오, 축하드려요. 이거 이벤트에 이벤트에 그 나오는 그림들이 있거든요.
자님도 사랑을 찾아 떠나는구나.
예.
아 진짜 이뻐요.
줬대요.
<laughs> 아.
<laughs>
아 확실히 했어.
<laughs> 오케이.
<laughs> 돌려서 얘기하긴 했는데 진짜 개 주웠대요.
<laughs> 줬대요.
전 진짜 졸 예.
<laughs> 아이 뭐 돌려 말할 필요 있어? 아유 줬대요.
어 시원하네.
<laughs> 아하.
그죠?
아 좀 많이 시원해서 좀 당황스러웠어요.
<laughs> <laughs> 하하. <laughs> 뭐요?
백량금 백량금?
<laughs> 왜?
에? 아이 왜 말하다 말아.
백량금.
에헤이.
열두 시 이십 분입니다. 돌아오셔야 해요.
오늘 막방이라고?
한 마리만 더.
에이 이 정도 욕은 괜찮지 않아?
뭐 내가 편집하나 자님이 편집하는데. <laughs> 내가
<laughs> 아.
삐.
편집하나 자님이 편집하는데.
오케이. 저번에 했던 말 그대로 볼게요. 제 녹화 아닙니다.
아.
자님 이번에 편집 안 하고 그냥 올리시는 거 아니야?
<laughs>
그러시면 안 돼요, 자님.
음.
편집해 주세요.
이제 슬슬 귀찮죠?
<laughs>
힘들긴 해요.
저 편집 보는 맛에 살아요, 자님. 진짜 되게 재밌게 보고 있어요, 저.
저 밥 먹을 때 밥 먹을 때 수드 보면서 먹어야죠.
응. 진짜 개재밌게 보고 있어요, 자님. 편의점에서 일하면서.
자님이 얼마나 열심히 광질하는지 보고 있어요. <laughs> 자님 고생하시네요.
아니
그러니 좀 더 고생해 주세요.
<laughs> 하하하.
<laughs>
뭐야?
하루 종일 기침해.
미끼 줘 미끼.
근데 여기 못 보던 사람들이 막 있네 여기.
무지개 송어 나왔는데요?
나왔다고요? 왜
예.
네.
혼자 가져가요?
우마이.
나도 이리둠 낚싯대 살래.
사?
이거 좀 좀 역동적인 게 송어임?
아니요. 그냥 느긋하게 올라가는데요, 얘?
예?
역동적인 건 딴 애예요.
누구야 얘? 강꼬치고기네?
모르겠는데요.
이런.
어 저기 잔님 옆에서 좀 빨아 먹어야겠다 이거. 그러니까 저거 택이 붙은 애를 낚아야 되는 거임?
네.
황금 꼬리표가 있어야 된대요. 이벤트 중에 잡으신 무지개 송어는 황금 꼬리표가 붙어있을 확률이 있습니다.
아. 아 확률.
찾으시면 여기서 상품으로 바꿔 가, 바꿔가세요. 라고 하네요. 이, 이 사람들아, 읽으세요.
어, 나왔다.
<laughs>
오.
아 개 버그 버그.
이거다.
어 나왔다.
오.
그거 모아서 가요. 모아서.
아.
<clears throat> 나도 태그 얻고 싶다.
얘도 성어다.
어, 얘 움직임이 왜 이래? 어, 움직임이 왜 이래? 얘.
강꼬치 고기 아님?
어, 막, 막, 어우, 그러네.
정답입니다.
<laughs>
우리 왜 삼십칠 원밖에 없음?
내가 돈 다 썼어.
어쩌지 오늘 아침이 물밖에 안 나오더라.
<laughs>
반찬 없고.
아 뭐야 왜 안 던져져 저거.
근데 선물 뭐 어떤 거 줘요?
니마. 아 니마.
저거 매번 다른데 저도 이것도 나온 지 얼마 안 됐거든요. 일 년 됐나 이제?
어,
제가 안 했을 때 나온 거라서 제가 이거 이벤트 딱 한 번 해봤어요.
그거 낚싯대가 얼마죠?
칠천오백 원이요.
칠천오백 원이요.
아, 돈이 안 되겠네, 이거.
<clears throat>
다이아 몇 개 팔아야겠다.
오늘 판 오늘 물고기 판 걸로 살 수 있지 않을까요?
아, 실례합니다.
<laughs> 예, 실례하세요.
<laughs>
<laughs>
어 미끼 제작기?
와, 만 사천 원.
육 레벨이다.
우와.
에이?
우리 만 사천 원 벌었는데, 만 육천 원 벌었는데?
잘 버네.
아, 다이아 괜히 팔았다. 미끼 필요한 분 있어요? 사가게?
저요.
저 있어요. 저 필요해요.
저도요.
몇 개 사가야 되지?
필요해요.
저 무거운 찌 하나만 사주세요. 아, 두 개 사주세요. 두 개.
찬님, 저는, 아, 저도요.
찌. 그러니까 그게 물고기를 좀 더 쉽게 잡을 수 있어.
무거운 찌 하나만요.
무건지 네 개랑 미끼 한 이백 개?
그냥 백 개씩 사오죠?
미끼 백 개? 백 개씩.
한 사람당 백 개요?
네.
네네.
반을 어떻게 나누지 이거?
우클릭. 시프트 아니면 우클릭?
일단 이거, 이거. 아, 확실히 애들이 힘을 못 쓰네.
그쵸? 아싸, 세 개다.
아 만생이 낚았다.
저 꼬리표 세 개 먹었어요.
아니, 되게 빨리 드시네.
어, 왜 이래? 왜, 왜 저래? 어, 왜 저래?
자님, 아니 자름님 왜 이렇게 떠세요?
저 안 떨고 있는데?
진동 모드예요?
그니까. 거지 모자 얻었어.
예?
봐봐.
뭐야?
<laughs> 공항 도둑이다.
저 저거 그건데 엄 아니야? 엄?
아하하.
<laughs>
어 나, 나도 네 개째예요.
그게 네 거야? 그게 네 거냐고. 그거 그 그 언제부터 그 네 거라 했어.
<laughs>
<laughs>
어 나도 엄준식 나왔다.
뉴스도 안 보지? 뉴스도 안 보지?
엄.
<laughs>
<laughs>
<laughs> 자니도 빠, 빨리 해봐요.
와 꾸며진 회색 회전식 미끼래.
안 줘요, 태그를.
사, 사 엄준식 해야지 이거.
<laughs> 송어가 여섯 마리인데 태그는 하나밖에 없네. 어, 막바지 나오는데?
아, 마루야.
에이,
안녕. 마루, 바이.
나와, 나와, 나와.
왜요?
<laughs>
세바스찬한테 들렸다가 가는 김에 마루한테 들른 건데. 안녕, 마루야.
제 말 듣지 마.
아 미친 뭐야?
설도하라. 마루랑 결혼하면 어떻게 됨?
<laughs>
<laughs> 내가 결혼하면 마루랑 잔님이 나 죽이는 거 아니야? 당장 이혼해 이러면서.
이 결혼 반대야. 칼찌, 북.
뭐 돔 결혼 축하해 그런 거예요?
<laughs>
<laughs>
근데 다이아를 저렇게 갖다 바치는데 내가 봤을 때 호감도를 따라갈 수가 없어.
할 수가 그니까. 네, 그니까요. 호감도 절대로 못 따라.
내 마루를 데려가면 세바스찬의 순결을 앗아가겠다.
뭐?
아, 잔인해. 예. 아, 브금 추천받은
감자돌이.
감자돌이? 오케이. 아니, 감자돌이 한 번만 들어주시면
어 치 왔다 치.
어, 뭐야?
뭐야 저거?
안 돼요?
어디야? 어디 뿌리는 거야?
저거 땅 파야 돼요.
어? 기차?
기차가 어둠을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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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치고.
헤치고.
치고
음.
어, 뭐 나오겠다.
다들 들어가 계세요.
어, 온다.
내놔, 야채 내놔. 내놔.
아야.
어, 안 떨구는데?
안 떨굴 수도 있어요.
아니, 아니, 두, 화물칸이 두 칸이나 있는데 저걸 안 준다고?
안 돼. 아니, 우리 세바스찬 지금 저 아래로 내려가고 있다. 안 되겠다. 다른 데로 가야지.
세바스찬은 나한테 거의 말을 안 해. 내가 싫은 걸까? 내가 눈치 줘서 그래. 내가 다가오지 말라 그랬거든.
아, 이렇게.
저 갈매기를 맞추면 닭고기가 나오지 않을까?
갈, 갈매기 고기가 아니고요?
아, 갈매기 살 좋지. 제가 볼 땐 저쪽 마을 광산에서 하루 일하잖아요? 그럼 식비가 더 나감. 오늘은 집에 있는 편이 좋을 것 같다 이러는데? 나 뭐 오늘 큰일 났나 봐요. 아, 걸어오네 저거. 어? 딱밤 이 녀석.
한
와, 몇이야? 삼십 층이다.
어, 오 층 차이 나네요.
<gasps> 죽겠다. 내려가 버려. 어, 씨.
어, 죽었어.
네?
음.
와, 체력 관리 못했다. 모험가 길드 박쥐 이백 마리 처치하면은 그 흡혈의 반지 준다는데요?
이대로 가? 뭐 누구세요 이거? 예?
와, 슬라임 육백 마리 더 잡아야 돼?
뒤질 뻔했네. 아우, 집에 먹힌 것 같은데. 누구 상자 안에 내 <clears throat> 집 가는 그게 들어갔는데? 누구한테 토템이 들어갔지? 내 토템 세 개. 됐다. 찾아갔다.
또 다른 사람 상자 뒤져갖고 다 그냥 어?
<laughs> 제
넣어놨는데?
막 가져가 그냥.
거예요.
아니네.
제 거예요. 진짜 제 건데. 진짠데. 첫 버릇이 나쁜 어르신이라고? <laughs> 내 거야 이거.
<laughs>
<laughs>
되게 빠르시네.
얍.
<laughs>
<laughs> 들켰네 저거.
어? <laughs> 있길래.
들키면 호감도가 내려간다 했나?
네.
샌세바스찬 알렉스 마루.
개, 개색!
마루.
언제 한번 칼자로 가.
이 디럭스 미끼가 마르, 마르기 전에 이걸 잡아야 돼.
이거 디럭스 미끼 낚았어요.
오, 감사합니다. 후원 감사합니다.
<laughs> 리액션 리액션 미쳤네 그냥.
<laughs>
개!
<laughs> 주전자 끓는다. <laughs>
사랑해 화이팅!
주전자 끓는데 출발해.
후후! <laughs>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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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 걸지 말 걸지 마.
잡았어요? 오케이. 나 진심이라 말을 못
안 되겠는데?
지, 지랄 지랄하지 마. 지랄하지 마. 지랄하지 마.
아, 해초만 나와. 아, 해초만 나와.
뭔 소리야, 뭔 소리야.
아!
<laughs>
낚았어? 나이스.
오.
이제 세 마리.
<laughs> 오더빌더냐고.
<laughs>
<laughs>
그 길한테 보상 받으라는데 길이 누구죠?
그 앉아있는 애.
리쌍 말씀하시는 거예요?
비슷, 비슷한가 봐요.
<laughs>
저도 그 생각을 하긴 했음.
할 거라서. 동아리 동아리.
아니 안 올라오시면 제가 먼저 가서 용암 카타나 두 개 사버립니다.
이미 샀는데요?
이미 샀네?
느려.
없어.
하야이.
<laughs> 걔가 길인데?
어디요?
예예예예. 예, 예.
아, 얘 뭐야?
뭐야? 그냥 잔이 못 찾으신 거잖아.
<laughs> 그러네.
잔님, 남는 칼
받았어요?
어이없네.
있어요?
망치는 있는데?
남는 칼이요?
네.
망치 있대요.
아, 칼 있고 망치 있어요.
망, 저 아무거나 주세요. 슬라임 열 마리만 처치하고 가. 아, 잔님, 비상.
예.
곡괭이를 안 갖고 왔어요.
곡괭이는 저도 써야 되는데.
비 눌러서 아 지금 곡괭이를 니 거를 맡겨놨어.
육십오 층 오세요. 육십오 층 오세요.
십오 층?
일로 와.
뭐라노 씨발. <laughs>
뭐야 방금.
뭐야 존폐.
예, 고양이 고장났을 때 소리.
<laughs>
네 마리 남았음. 잔님.
어? 봅시다.
에?
옷,
옷? 곧?
옷. <laughs> 에어로빅 같은데?
옷. 잔님 에어로빅 되게 잘하게 생겼어요.
어, 약간 진짜 쌍팔년도 그 깡패인데? 옷이? 밑으로 내려오세요.
한 마리 남았다. 됐다. 아, 마루가 저한테 너무 고맙다고 인사를 하네요, 잔님.
그 표면상
<laughs> 비.
아, 잔님 왜 저한테 그걸 하는 거예요?
예의상 해주는 거고.
기분 칠천. 칠천 떨어졌다.
오.
우와. 저 팔십오 층 뚫었어요.
이야.
야, 빠르다.
집 가야겠다.
자, 열 시입니다.
이건 언제 오시나?
<laughs> 머리 왜 저래?
아,
어 왜 멈췄지?
음.
저 사진기 들고 있는 거 봐.
저 멈췄어요.
예?
예?
응? 그렇네, 여기 리샤 없네.
우리 제대로 그러네.
나 어디 감?
<laughs> 뭐야, 호스트가 어디 갔어? 호스트가 사라지면 어떡해 이거.
그니까.
세이브는 안 됐을 건데?
All save 안 되면 안 되는데. 팔십오 층 뚫었다며. 여름의 빛이 쓰러져 갑니다. 달빛 햇바리들은 미지의 세계를 향해 떠나갑니다.
왜 갑자기 방송하시지?
<laughs> 다른 플레이어를 기다리는
아,
어?
중.
그럼 나는 어떻게 되는 거지?
기다리고 있어.
그럼 나 안
뭐야, 평생 이렇게
들어,
되는 건가?
기다려야 돼?
들어올 수가 없잖아요. <laughs> 호스트인데.
그러니까 아니 호스트인데?
어 잠시만. 그럼 이거 다시 끌게요. <laughs> 다 다시 보죠. 저희 아무 일도 없었던 것입니다.
See you next time.
이해 이해되시나요? 다시 켤게요.
오케이.
저희는 아무것도 못 봤어요. 저는 몰라요. 진짜 난 못 봤어.
아니 이거 넘폰.
<laughs>
도아님 또 슬라임 잡으셔야 되네.
아.
아, 뭐 딱히 아무도 누군가를 탓하지
컴퓨터가 잘못했네.
음.
않았습니다.
컴퓨터를 혼내줘야겠네. 망치로.
그니까. 아 네?
<laughs>
<laughs> 예?
한 지 얼마 안 됐는데.
<laughs> 그니까.